재인공인중개사는 중개사법 기출문제 이십 년치를 다 풀어드리고 있어요. 꼭 구독해주세요.
이 번 공인중개사법령상 중개대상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점포 위치에 따른 영업상의 이점은 중개대상물이다. 아니다. 영업상의 이점, 권리금 이런 무형의 재산적 가치는 중개대상물이 아니다. 이 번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은 중개대상물이 될 수 없다. 될 수 있습니다. 있죠. 암기한 거 있죠. 토, 건, 입, 광, 공, 토지, 건축물, 그 밖에 토지 정착물, 임목, 광업재단, 공장재단 해서 토, 건, 입, 광, 공 반드시 암기가 돼 있으셔야 됩니다. 중개대상물. 그래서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, 이것은 임목이기 때문에 입, 토, 건, 입. 삼 번 동산질권은 중개대상이 아니다. 그렇다. 부동산을 공부하는 사람들이죠. 저희는. 답은 어이없게 삼 번. 사 번 아파트에 대한 추천 기일에 신청을 하면 하여 당첨이 되면 아파트의 분양 예정자로 선정될 수 있는 지위를 가리키는 입주권도 중개 대상물이 된다. 입주권이 안 되고 키워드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죠. 동호수가 특정된, 이 특정이란 단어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야 중개 대상물이 되는 거죠. 오 번 이십 톤 미만의 선박 안 된다. 선박은 토, 건, 입관공에 없죠. 그래서 답은 삼 번.